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신규 유저분들의 필수 코스인 사술사와 마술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사술과 마술은 왜 쓰냐? 사술과 마술은 인도 용병인데 이 용병들이 전직을 하게 되면 마술사는 암흑폭풍이라는 스킬, 사술사는 뱀무리 소환이라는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이 두 스킬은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퀘스트 진행이나 사냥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초반에 딜러가 없잖아요. 딜러가 이제 없다 보니까 뭐 퀘스트 몹을 못 잡는다든가 사냥을 못 한다든가 하는 어려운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에 사람들이 파는 마술과 사술을 구매해서 일 차 장수로 전직을 하게 되고, 이 일 차 장수들은 일 차 장수답지 않게 데미지가 꽤 좋은 스킬을 쓰기 때문에 초반에 어, 딜러 공백을 메꾸기 위한 장수로 많이 쓰게 됩니다. 참고로 이제 두 스킬은 이제 지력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세지기 때문에 스탯은 지력에 다 갖다 찍으시면 돼요. 사술사와 마술사는 이제 인도 용병인데, 사술사는 의술사, 음양사, 모험가, 닌자, 마술사는 의술사, 음양사, 도술사, 염력사가 어, 전직을 하게 됩니다. 보통은 용병이 전직을 하면 장수가 되는데, 장수가 되는 게 아니라 사 개국 용병들이 일정 레벨 이상 되면, 레벨이 백 이상 되면 인도 마을에 가서 용병이 용병으로 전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보통은 서버별로 다르긴 한데 백짜리 마술 사술을 기준으로 보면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에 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고, 어, 백짜리 사술과 마술을 전직을 시켜서 마술사는 비비사나, 사술사는 파르파티가 되게 되기 때문에 이 두 장수로 초반 딜러로 사용하게 됩니다. 어, 아시겠지만 이제 이 사술과 마술은 용병이에요. 장수가 아니라. 그래서 백짜리 마술 사술을 사가지고 인도로 이동해서 장수로 전직을 시켜야 스킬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백이십 이상의 사술 마술을 이제 구매해가지고 무기를 끼우면 용병 상태에서도 스킬 사용이 가능한데, 보통 초보분들은 백짜리 용병을 전직해서 쓰기 때문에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인도 장수는 특이하게 각 장수를 전직시킬 수 있는 마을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마을 찾기를 조금 헤맬 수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어, 헤매지 말고 빨리빨리 전직을 시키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자, 본 캐릭터를 기준으로 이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무투장이라는 거 있습니다. 무투장에서 무투장 이동 눌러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어, 이 마을로 이동하고 왔다 갔다 할 때 포탈을 많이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포탈 비용을 가지고, 어, 움직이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마술사, 저는 마술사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마술사 기준으로 본인이 서 있는 곳에서 세 시 방향으로 쭉 걸어가시면 인도 특수지형 지름길이 있습니다. 인도 특수지형 지름길로 가서 태양의 사원 입구라는 곳으로 이동하시면, 태양의 사원 입구에서 대각선 오른쪽에 보시면 캘거타란 마을이 있어요. 어, 캘거타란 마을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캘거타란 마을에 가면 이제 용병 길드라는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에 가시면 마술사를 비비사나라는 장수로 전직을 시켜주고 그 비비사나는 이제 암흑폭풍이라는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보시면 쌍두사 같은 몹들도 있죠. 이 쌍두사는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파르파티가 옆에 끌고 다니는 뱀 있잖아요. 그 뱀이 쌍두사예요. 음, 사술사 근처에 살고 있네요, 여기는. 자, 캘거타라는 마을에 딱 도착을 하시면 용병 길드가 있습니다. 훈련이 아니라 일반 장수 칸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이제 본인이 마술사를 가지고 있다면 마술사가 있고 선택을 한 다음에 전직을 누르시면 비비사나로 전직이 가능해요. 이건 이제, 어, 비비사나, 마술사가 전직하는 과정이고, 사술사 같은 경우를 설명해 드리면 똑같이 무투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사술사 같은 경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본인이 서 있는 장소에서 아무 데나 들어가서 죽게 되면 의원으로 이동하게 되잖아요. 가까운 의원으로. 여기서 가장 가까운 의원이 이제 하이데라바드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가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수를 아끼고, 어, 사랑하기 때문에 죽는 걸 별로 바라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포탈 탑니다. 포탈을 기준으로는 이제 버려진 해안 사원 입구로 가시면 열두 시 방향으로 쭉 올라가시면 첸나이라는 방향이 있어요. 어, 죽으신 분들은 쭉 밑으로 하이데라바드 기준으로 밑으로 내려오시면 되고, 저는 올라갑니다. 어, 첸나이라는 마을에 가시면 똑같이 용병길드라는 건물이 있는데 본인이 사술사를 가지고 있다면 일반 장수 들어가서 선택하시고 전직을 하시면, 어, 파르파티라는 장수로 전직이 가능합니다. 플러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위에서 제가 자꾸 레벨 백 이상의 용병 아니면 뭐 사람들이 파는 백짜리 마술과 사술을 뭐 전직해라 이렇게 제가 계속 말했기 때문에 이 두 용병들의 전직 가능 레벨이 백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에요. 어, 마술사와 사술사는 이제 레벨 사십 이상이 되면, 어, 파르파티와 비비사나로 전직이 가능하거든요. 혹시라도 백짜리 용병이 없거나 아니면 뭐 본인이 사십 이상의 마술사와 사술사가 있다면 뭐 돈을 아끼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백짜리 아니어도 되니까, 어, 까먹지 마시고 빨리빨리 전직을 하셔서 사냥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사술사와 마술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사술과 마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주박이냐 허영이냐에 따라 달라요. 마술사는 약간 생긴 것도 파랗게 생겼는데 파란색 후드를 뒤집어 쓰고 있거든요. 파란색이듯이 이제 주박청음 계열의 스킬을 쓰고 사술사는 타격 계열인 허영갑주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마술사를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음양사를 미리 준비하시고 사술사 같은 경우는 염력사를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제 사술사는 마나 소모가 이백으로 고정, 반면에 마술사는 레벨 플러스 백오십이라는 공식이 있어요. 예를 들면 마술사가 레벨이 백이면 스킬 쓰는데 이백오십, 점점 마나 소모가 증가하는 거죠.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스타트 딜러로 마술과 사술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이 두 가지 차이점을 보시고 선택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마술과 사술을 초반에 고민하지 마세요. 어, 그냥 초반에 먼저 내 눈에 띄는 애, 어, 먼저 내가 손 잡을 수 있는 애 빨리 잡고 데리고 와가지고 빨리빨리 키우는 게 이득입니다. 이유는 뭐 둘 다 나름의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음, 사술사 같은 경우는 허영인데 보통 주 격수들, 거상에서 많이 쓰는 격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박 계열이 많죠. 음, 뭐 이 차 장수 같은 경우는 개혁차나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동방은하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신수 같은 경우는 기린, 사천왕 같이 끝까지 올라간다고 치면 사천왕 네 마리 중에 세 마리는 또 주박청음이기 때문에 주박의 포인트를 좀 맞춰서 마술사를 키워도 되지만, 이제 사술사 같은 경우는 마나 소모가 이백 고정이라는 점에서 마나 소모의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점이 있어요. 그럼 반대로 마술사 같은 경우는, 마술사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반대인데 마나의 소모의 효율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어, 주박 청음 계열의 장수나 용병을 미리미리 키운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결론은 뭐냐면 초반에 마술사와 사술사 고민하지 마세요. 어차피 각각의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어차피 아무거나 눈에 보이는 거 빨리빨리 키우는 게 시간적으로나 돈적으로나 뭐 경험치적으로나 이득입니다. 그냥 아무거나 눈에 보이는 거 빨리빨리 사서 먼저 키우세요. 마술사나 사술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초반에 딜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키우는 거거든요. 뭐 본인은 난다대비나 쿠베라 마차로 진짜 끝까지 가보겠다, 끝장을 보겠다 그런 분들이 아니고서야 어차피 나중에 개혁차나 뭐 신수 넘어가게 되면 어차피 나중에 빠이빠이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짧은 시간 또 고민하지 마시고 먼저 눈앞에 보이는 거 빨리빨리 키우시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세요. 자, 오늘은 이제 어, 초보자분들이 많이 쓰시는 사술사와 마술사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저는 항상 저녁 여덟 시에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같이 이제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나-, 되는 정보나 아니면 고민, 상담, 진로 같은 것도 다 들어드리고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초반에 궁금한 거 많거나 어디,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방송에 오셔가지고, 어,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